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북 경산에서 정말 맛있는 감자탕 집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네, 사장님께서 강원도 출신이셔서 가게 이름이 <laughs> 네, 강원도 감자탕이라고 돼 있네요. 네네, 진량읍 쪽에 있는 강원도 감자탕입니다. 음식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십니다. 사장님께서 정말 이십오 년 동안 감자탕 위주로 이렇게 해왔기 때문에 네, 정말 대한민국에서 탑 일 위에 들 것 같은 그런 맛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네네네. 그래서 뭐 전문적으로 해오셔가지고 정말 강원도 감자탕을 따라가는 집은 제가 봤을 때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손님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듣고 바로 제가 여기 달려와 봤습니다. 네, 가게 인테리어 매우 깔끔합니다. 네, 저는 어, 친구들하고, 친구하고 네, 해장해야 돼서 뼈 해장국 이 인분을 시켰습니다. 네네. 근데 여기는 놀랍게도 영업시간이 무슨, 네, 이르게 아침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사모님께서 잠을 안 주시, 잠을 조금 주무시고 예, 영업을 하시는 만큼 그만큼 이제 음식을 정성스럽게 하시고 하니까 믿고 찾아올 수 있다는 거죠. 네. 단체석 왕비, 주차장 왕비 정말 좋습니다. 네. 네, 이렇게 시킨 메뉴가 나왔는데 네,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. 네, 정말 양도 푸짐하게 주시고 간도 적절하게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밥 세 공기를 먹고 왔습니다. 네, 그래서 너무 맛있는 탓인지 포장까지 해서 집에서 먹었습니다. 여러분, 강원도 감자탕집 갑시다. 이상.